아멘. 우리 신명기 말씀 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사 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입니다. 우리 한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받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아, 우리가 믿음의 농사를 이제 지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씨앗을 뿌린다는 게 뭐라고요? 입으로 말하는 거죠. 어떻게 한 주 동안 해보셨나요? 네, 원래 뭐 숙제 검사는 늘 그렇죠. 해보셨어요? <laughs> 네, 원래 그렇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러나 숙제 검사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사람의 겉을 보시는 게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한 주는 하나님이 기억하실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자, 말씀을 뿌린다는 거예요. 말씀을 뿌린다는 거. 내가 내 입술로 고백하는 거죠. 자, 그러면 누가 듣는다고요? 누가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듣는다고 그러면 어디 가서 자꾸 백 점짜리만 대답하시는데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는 아주 기, 기본적인 거고 누가 들어요? 내가 말하면. 그렇죠. 아, 이제 좀 학생들의 이제 학업 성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면 내가 듣습니다. 누가 듣던지 안 듣던지 간에 내가 말하면 내가 듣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한다는 것, 그 말씀의 씨앗을 뿌린다는 것, 그것은 내가 내 입으로 말하여 파종하고 내 귀로 듣는다라는 것이죠. 그럼 오늘 말씀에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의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 우리가 또 이 듣는다는 게 얼만큼 중요한지를 말씀하시는 구절을 잘 알고 있는 게 한 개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이죠. 그러므로 믿음은 뭐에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나며 듣는 건 뭘 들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 향한 믿음을 키우려면 하나님의 들, 듣긴 들어야 되는데 세상의 온갖 지식인들의 말을 백날 들어봤자 하나님으로 향한 믿음은 생기지 않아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그 말씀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내가 믿어진다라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오늘 신명기의 말씀에 내, 내 하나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라고 쭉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영어 성경 버전인 킹 제임스 버전이라는 성경이 있는데 이 성경으로 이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라는 이 말씀 구절을 해석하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만약 네가 너희 주 하나님의 목소리를 부지런히 듣는다면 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부지런하다는 건 뭐예요? 한 번 하고 그만하는 게 아니죠. 부지런하다는 건 뭐예요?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는 거죠. 네. 계속 하는 겁니다. 부지런하는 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을 해석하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완전히 설득될 때까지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은혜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좋은 말씀을 한 번 듣고 마음에 팍 하고 꽂힐 수는 있어요. 이야, 오늘 들은 예화가 기가 막힌 것 같아 라고 딱 하고 꽂힐 수는 있어요. 마음에 꽂힌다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내가 믿어지려면요, 아, 그치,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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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내가 동의가 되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믿는다는 건 내가 예배 시간에 아멘 하는 건 내 하나님 그렇게 맞습니다, 그 말이 옳습니다 이 뜻이잖아요. 내가 그 말을 믿습니다, 동의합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듣는다는 건요, 그냥 한 번 듣고 기분 좋은 소리, 마, 마음에 드는 소리를 듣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언제까지 듣냐면 내가 그 말씀이 믿어질 때까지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신앙생활을 막 시작하신 분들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요. 교회 한번 오셨어요. 아우, 목사님 오늘 설교가 너무 은혜롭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돌아가시면 그 은혜는 곧 말라버려요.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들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오늘 하나님한테 억울하고 답답하고 속이 상해서 하나님한테 막 토로하는 기도를 했어요. 그러고 돌아가면요, 아닌 거예요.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 기도와 말씀과 예배, 찬양은요, 사실 내 삶 가운데 늘 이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예 나는 말씀만 좋아, 나는 기도만 좋아, 나는 찬양만 좋아. 골라서 들으셔도 안 돼요. 신앙의 편식은 없어요. 신앙에서 편식하면 안 돼요. 또 어떤 분들은요, 그런 얘기예요. 아, 구약의 말씀만 좋아. 아, 신약의 말씀만 좋아. 아, 계시록은 무서워서 안 읽을래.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레위기 민수기 들어갔더니 뭐 이거는 뭐 하나님의 말씀인 건지 맨날 법 얘기가 나오고 뭐 몇 장 내내 이어져서 소 잡는 얘기만 나오고 이건 지루해서 못 보겠다. 건너뛰어야지. 이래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내가 취하고 그것을 계속 듣는 거예요. 뭐 될 때까지요? 여기서 믿어진다라고 그러면 또 믿음이 뭡니까? 또 이렇게 넘어가니까 내가 설득될 때까지. 네. 자, 그러면 어떻게 설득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렇죠. 이게 설득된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글쎄, 이거면 아직 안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 보혈로 다 씻어주셨습니다. 그렇죠. 이게 설득된 거예요. 근데 이게 설득이 안 되는 사람은요, 긴가민가 하죠.
네. 아멘도 없고 할렐루야 그러면 뭐라 그러는 거야 그러고, 설교하면 아 오늘 또 목사님이 또 뭐, 제가 오늘 오전에 영화 얘기했잖아요. 아 목사님이 또 주중에 영화 한 편 보고 왔나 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어, 웃으시는 거 보니까 그런 생각 하셨나 봐요. 아니에요. 저 그 영화 십 년 전에 봤어요. <laughs> 자, 이야기를 한다는 건 그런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 남편과 여러분 아내의 말을 믿으십니까? <laughs> 아, 왜 대답이 없어요? 아, 맞습니다. 맞아요. 이옥자 권사님 말씀이 맞는 거예요. 믿으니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늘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실까요? 아니, 또 아니라고 말하면 하나님한테 혼날까 봐 못하는 거죠. 하나님은 늘 내 기도에 응답 안 해요. 근데 우리는 왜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이 나를 뭐 할 거라는 건 알아요. 지켜주실 거라는 걸 알잖아요. 그렇잖아요. 내 남편과 내 아내는요, 나와 같이 사는 사람들은요, 나와 같이 생활하는 공동체는요, 늘 내 마음과 달라요. 근데 믿잖아요. 믿는다는 게 뭐예요? 때로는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속이 터지죠. 네. 제가 제 아이가 이제 방송실에 없으니까 하는 얘기지만, 사춘기 아이들은요, 어, 진짜 얘네들은요, 천국과 지옥을 오락가락해요. 어쩔 때는 막, 아, 엄마, 아빠, 막, 막, 막 이러거든요. 근데 어쩌면, 아, 왜? 그럼 이제 속이 뒤집어지는 거죠. 근데도 저는 제 아이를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그렇죠. 믿죠. 맞아요. 왜 그럴까요? 이미 우리는 그 자식이니까 맞아. 자식이니까를 말을 바꾸면요, 얘는 내 자녀라는 걸 내가 이미 뭐 했어요? 받아들인 거예요. 그럼 하나님으로 향한 말씀과 믿음은 뭐예요? 이 말씀이 어떤 친구들은 그래요. 아, 이거 목사님 옛날 얘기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게 옛날 얘기지만 이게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믿어요. 왜일까요? 내가 이 말씀에 이미 설득됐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이 말씀을 오늘 살아있는 말씀으로 내가 동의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래요. 설득이라는 건 그런 거죠. 뭐 이 중에 이렇게 보험이나 이런 일 하시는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계신지 모르겠지만, 보험이나 내가 어떤 물건을 팔려면요, 설득해야 되잖아요. 사장님, 이 컵 좋습니다. 이 컵으로 물 마시면은요, 아, 목에, 몸에 있는 장기가 싹 다 깨끗해지고요. 예? 천하장사 누구누구도 이 컵으로 물 마셨어요. 그럼 우리 어머니들 어떻게 해요? 이 컵 사요, 안 사요? 사요. 저 어렸을 때요, 조춘 아저씨 있죠, 쌍라이트. 그 아저씨 우리 동네 경기도 양평에 약 팔러 온다고 그래갖고요, 천막에 그 외숙모 따라서 천막 가봤어요. 야, 세상에 무슨 소화제 같이 생긴 게 무슨 만병통치약이야. 이 약 한번 먹어봐. 그러면 와, 할머니들이 끝나고 다 어떻게 해요? 옥장판 하나씩 들고 가시는 거예요.
왜일까요? 설득돼서 그래요. 설득돼서. 근데 설득은 언제 잘 될까요? 간절하면 잘 돼요. 근데 이단들이요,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사기꾼들이요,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홀랑 홀랑, 세상 말로요, 홀랑 넘어간다라고 그러잖아요. 좀 표현이 그렇지만 그런 거예요. 근데 희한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쉽게 넘어가진 않아요. 왜일까요? 내 머리가 이미 많이 단단해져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 뭐라 그래요? 묵은 땅을 기경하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자, 내 생각이 바뀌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인자 도구로 도우심으로 계속 내 생각을 갈아엎어요. 그러면서 그 갈아엎은 자리에 계속 내가 입술로 뭘 고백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고백해요. 자, 그럼 내가 듣죠? 그럼 내가 그때부터 뭐가 될까요? 설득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여러분 아침 일곱 시나 여섯 시 반쯤에 티비 보시나요? 티비 보면 생방송 오늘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아, 오늘 뭐 요즘 건강 뭐 글루코사민을 먹어야 됩니다. 뭐 허리 건강, 관절 건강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럼 그때 다른 채널에 홈쇼핑 틀어보세요. 그거 팔아요. 어, 모르셨어요? <laughs> 어, 이거 영업의 기술인가? <laughs> 진짜 그래요. 아침 일곱 시, 여덟 시에 뭐 생방송 오늘 뭐 제가 그 프로그램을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 제가 기억나는 게 그래서 그래요. 어떤 건강에 대한 뭐, 아, 요즘 뭐, 뭐 육십 대, 칠십 대 여성이 요즘에는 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고생하는데 뭘 먹어서 이분이 이렇게 됐어요 라고 하잖아요. 그럼 그때 홈쇼핑 광고 들으면 그 약 팔아요. 왜일까요? 궁금하죠? 그럼 찾아보잖아요. 그럼 옆에서 뭐라 그래요? 정말 이거의 효능이 좋다고 막 나오는 거예요. 그 약이 문제가 아니라. 왜 그럴까요? 계속 보게 만드는 거죠. 한번 보세요. 요즘에 저녁마다 여행 프로 하죠. 뭐 연예인들 여행 가는 프로 하잖아요. 그때 홈쇼핑 채널 돌려보세요. 여행 광고예요. 에? 이게, 이게 요즘 뭐 마케팅의 기술인지 모르겠어요. 그렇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좋고 좋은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듣고, 예? 집에 가서 내 사랑 금쪽이 이런 거 보면 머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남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금쪽으로 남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금쪽으로 남잖아요. 그런 거예요. 내가 설득되려면요, 계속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이 처음에는요, 에이 뭐야 이러다가 이해가 되고 설득이 되어지기 시작해요. 그렇다, 그렇더라. 정말로 그렇더라고요. 그게 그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라는 거예요.
근데 듣는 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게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요? 내 삶 가운데 계속 비교해보고 갖다 놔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을 갖다 놔보잖아요. 그러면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틀린지 어떤지를 비교해보고 맞춰보잖아요. 머리로 생각하고 분석도 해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계속적으로 그 과정이 진행되다 보면 우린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 하나님이 내 삶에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럼 그 생활이 무슨 생활이 되는 걸까요? 그게 믿음의 생활이 되는 것이죠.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볼게요. 여러분, 돈이 나빠요, 좋아요? 그렇죠. 아니, 돈이 나쁘진 않아요. 저도 돈은 좋아합니다. 네, 또 표정들이 목사가 돈이. <laughs> 저도 돈은 좋아요. 문제는 왜 돈이 왜 나쁠까요? 그 돈을 갖고 나쁘게 쓰니까 나쁘죠. 그 돈을 얻으려고 나쁜 짓을 하니까 돈이 나쁘다고 하는 거죠. 그죠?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돈 없어도 돼요? 그럼 저 주세요. 아무도 아니라고 알았다고 안 하시잖아요. 돈을 벌려면 정당한 노동과 정당한 대가로 벌어도 되지만 어떤 이들은 그렇지 못한 방법으로 돈을 벌고 어떤 이들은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사람을 해치기 때문에 결국 돈이 나빠지는 거죠. 근데 그렇다 보니 교회에서도 뭐라 그래요? 물질의 축복을 이야기하면요, 사람은 뭐라 그러냐면 교회 와서 세상적인 걸 요구한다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질의 축복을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그렇죠. 어우, 이때는 바로바로 응답하시네요. 물질의 축복을 주세요. 왜 주실까요? 그것으로, 맞아요, 잘 살고 그것으로 뭐 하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물질의 축복을 구해요. 세상의 명예를 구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셨어요. 근데 그거 갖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요, 안 돌려요? 아, 우리는이라고 그러면 안 되지. 나쁜 사람은 그거 갖고 돌려요, 안 돌려요? 안 돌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에게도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나타나니까 우리는 돈과 명예라는 것 자체를 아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배설물처럼 여겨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배설물처럼 여겼다고 이야기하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그가 가지고 있는 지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에 필요할 땐 바울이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썼죠. 맞아요. 썼어요. 자기가 감옥에 갇혔는데 나 로마 사람이니까, 로마 시민권자니까 나 로마에 가서 재판받겠습니다 이랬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로마로 가잖아요.
그래서 가, 그렇게 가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 자체, 생각이 내가 믿고 있고 굳어져 있는 것들을요, 깨기가 너무 어려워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들어와서 내 심령에 뿌리를 내리고 믿음으로 자라기까지는 너무 어려워요. 근데 그러려면 가장 쉬운 방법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말하시고 여러분이 들으세요. 그리고 그것을 할 때 부지런히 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렸습니까? 하나님, 할 일 다 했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이러시면 안 돼요. 예? 제가 참 좋아하던 찬양 복음성가 가운데 맛 잃은 소금이라는 찬양 가사가 있습니다. 주여, 바캉스를 떠나오니 오늘은 해변으로 임하소서, 이렇게 얘기해요. 예? 십일조가 무겁사오니 못하겠습니다. <laughs> 뭐 아무튼 이런 류의 가사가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요. 나의 열심이 필요하죠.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태어나면서부터 공부 잘하나요? 그건 뭐 물려받은 유전자가 있겠죠. 하지만 진짜 공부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옛날에 그런 말하죠. 사단오락이라고 하죠. 예? 네 시간 자면 붙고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라고 얘기하죠. 공부는 누가 잘한다고 그래요? 의자에 누가 엉덩이를 오래 붙이고 있느냐에 따라 결정된다고 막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누가 더 단단해지고 확장될까요? 당, 당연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붙들려 있는가, 매달려 있는가. 하나님은 나와 동행하기를 원하시면서 나는 왜 말씀과 동행하기를 어려워하죠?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내가 고백할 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모든 길 가운데 나의 인도자가 되시며 나의 주관자가 되시고 나의 모든 것들의 주인이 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는데 하나님이 나의 주인처럼 나와 언제나 함께 하기를 원하시면서 나는 말씀과 왜 멀리하기를 원하냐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주 여러분의 삶이 말씀과 가까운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부지런히 들으십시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찬양의 가사로 고백해도 됩니다. 찬양의 가사는 우울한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찬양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고백되어지는 은혜의 응답이잖아요. 찬양으로 고백해도 되고 내가 아는 말씀을 읽어도 됩니다. 아이, 하다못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만 하셔도 돼요. 그럼 이 모든 것들을 볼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이거 다 하나님이 만드신 거야. 그 믿음이 생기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한 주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입에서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귀에서 떠나지 않고 그 떠나지 않는 말씀이 여러분에게 믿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단 주문이 아닙니다. 수리수리 마수리가 아닙니다. 주기도문에서 기도가 빠지면 뭐가 된다고요?
아, 이 넌센스 퀴즈인데 주기도문에서 기도가 빠지면 뭐가 돼요? 주문만 남잖아요. 주문이 아니에요. 주문이 아니에요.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기에 나는 믿고 그대로 사는 거예요. 내가 정성을 다하면 하나님이 정성이 가득해서 하늘에서 큰 상급을 내리신다가 아니라 큰 상급은 이미 내려주기로 하나님이 결정하셨는데 그것을 누가 갖느냐, 누가 누리느냐, 말씀을 믿는 자가 그것을 누린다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믿음이 필요한 거죠. 그럼 그 믿음을 어떻게 한다고요? 제가 계속 복습하죠. 믿음을 어떻게 한다고요? 입으로 고백하고 귀로 듣는 겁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오늘은 부지런히 하시라고요. 네. 댁에 돌아가서 야! 집이 이게 뭐야! 이러지 마시고 <laughs> 댁에 돌아가서 그래, 내가 오늘 예배 드리고 왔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주차장 딱 나갔는데 누가 내 차 앞에다 차를 이렇게 놨어! 이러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입술에, 그리고 여러분이 누군가를 축복할 때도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번, 이번 주 한 주가 여러분에게 믿음이 충만한 한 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 뭘 해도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아, 내 입에서 날마다 말씀으로 축복하고 말씀으로 고백하고 내가 말씀을 따라 살아가잖아요. 제가 예전에 그 영성 수련했던 거 말씀드렸나요? 그 저희 교단에 영성 수련원이 있어요. 한번 갔다 왔는데 그때 그렇게 가르쳐 주세요. 한 걸음 걸을 때마다 걸을 때마다 내가 뭘 할 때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걸으시니 내가 걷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이 문을 잡고 여시니 내가 문을 엽니다. 그렇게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이박 삼일을 그렇게 했더니 제 삶의 속도가 좀 느려지기도 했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되더라고요. 주께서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시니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식탁에 앉아 식사함은 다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번 한 주간 은혜의 삶, 믿음의 삶, 그로 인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가 하나님의 은혜의 한 주가